오늘은 나솔 사계랑 나솔이 아니라 같은 유니버스에 있는 지지고 볶는 여행이라는 프로그램을 리뷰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하나하나 하지 않고 몇 화까지 봤죠?
5화요.
5화까지 본 내용을 토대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는 솔로 아니면 나솔사계 출연자분들이 해외로 남녀 커플을 지어서 갔다 오는 컨셉이거든요. 되게 서로 어색하거나 불편할 수 있는 조합으로 가게 됐어요. 누구누구 가나요?
22기 영수님, 22기 영숙님, 9기 옥순님, 남자 4호님, 10기 영수님, 10기 정숙님 이렇게 세 커플이 갔어요.
특히 22기 영수, 영숙 같은 경우에는 22기 영수님이 영숙님을 마음에 들어 하는데 영숙님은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최종 선택을 안 했었죠. 9기 옥순님하고 남자 사호님은 나솔사계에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나는 솔로 9기는 봤거든요. 근데 이 기수는 안 봤어요. 왜냐면 제 느낌상으로 9기 옥순님이 굉장히 기가 세고 다른 분들하고 싸워요, 자주. 뭔가 또 싸울 것 같아서 안 봤는데 역시나 제가 오다 가다 영상을 봤는데 거기 여자 출연자분들하고 막 싸우고 막 이랬잖아요. 10기 영수랑 정숙님도 나는 솔로가 처음으로 전국민적으로 관심을 받았던 돌싱 특집에서 손풍기 없냐, 그리고 김치찌개인가요? 그거 곱창 뭐 한 거 가지고 싸움 나고, 이 기수가 아마 처음일 거예요. 남녀 커플이 싸운 게. 나는 솔로 나와가지고 출연자들끼리 대판 싸운 게 아마 처음일 거예요.
맞아.
근데 이 프로그램의 의도가 뭘까요? 어떤 그림을 원했을까요? 피디님이.
둘이 싸우는 거?
그러니까 싸우라고 간 것 같아요.
싸움 붙이려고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게 기획 의도면 기획 의도부터가 잘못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둘이 이제 서로 어색하거나 앙숙인 사람들이 여행을 통해서 앙금이 풀어지거나 혹은 뭐 커플까지 이어지거나 이걸 바랬던 거라면 지금까지 봤을 땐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돈 준다니까 어거지로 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서로 앙금을 풀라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돈 주고 관심 받고 싶으니까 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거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처음에 나왔을 때는 되게 재밌을 거라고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이들이 나중에 커플이 될 수도 있다는 궁금증이나 그런 호기심이 깔려 있어야지 뭐 싸우던 뭐 티격태격을 하던 뭘 하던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생기지, 여 사람들은 그냥 누가 봐도 비즈니스잖아요. 그냥 방송 끝나면 서로 그냥 안 보면 그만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싸우는 거에 대해서 전혀 다음이 궁금하지가 않아요. 그냥 불쾌하기만 하고, 그리고 싸우는 수위도 좀 세고 도파민하고 그 코르티졸? 아무튼 그게 이제 번갈아서 나와야 되는데 그냥 불쾌한 것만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랬어요. 썸님은 어떠세요?
저도 보는 내내 좀 답답함과 화남과 이런 감정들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어떤 커플은 좀 달달하고 어떤 커플은 좀 티격태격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제 보는 커플들마다 다 안 맞고 막 이런 거만 나오고 잠깐 사이 좋았다가 또 풀어지고 어거지로 붙인 느낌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잘 될까? 2기를 할 거면 출연자 컨셉을 바꾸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진짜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보내는 게 낫지, 이거는 애초부터 안 될 사람들끼리 보내버리니까 싸움박질밖에 안 하고 보는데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야 되나? 세 커플 다 그러니까. 동의하시나요?
네, 동의합니다.
이제 커플별로 좀 이렇게 보면은 일단 22기 커플, 이 커플은 어때요?
둘이 템포가 안 맞는 느낌? 결이 안 맞는 느낌이 들어요. 영숙님은 좀 빨리빨리 스타일이고 영수님은 느긋느긋한 스타일?
영숙님은, 예, 영수님은 어디를 좀 보고 싶어하고 J하고 P잖아요.
용건만 간결하게.
그러니까 완전 안 맞는 거지. 영수님은 내가 이 도시에 왔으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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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꼭 해야 되는 사람인 거고, 영숙님도 물론 계획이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조절하면서 해야 되는 그런 타입인 거고, 그래서 영숙님이 계속 영수님한테 잔소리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틀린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맞는 내용이고 영숙님이 엄청 신경질적이거나 그런 건 아닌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맞는 말을 해도 그렇게 계속 지적질을 당하면 <laughs> 텐션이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고 쌓일 수밖에 없긴 해요, 스트레스가. 어떻게 보세요?
말해주는 입장에서는 귀찮은데 굳이 굳이 얘기를 한다. 이 사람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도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예. 그럼 뭐 영숙님이 싫거나 뭐 꼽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분도 이제 참다 참다가 하고서 조곤조곤 얘기 하잖아요. 그리고 영수님이 좀 유발을 하긴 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보면서 영수님은 화가 그래도 속에서 나지 않을까 했는데 되게 의외였던 게 인터뷰에서는 좋대요. 그런 모습이 좋대요. 왜냐면 틀린 말은 아니니까. 영수님이 그래도 의사시고 해서 이런 거를 잘할 줄 알았는데 또 의외로 그런 생활 기본적인 면에서는 좀 떨어지시더라고요. 저도 약간 그런 타입이라 저는 만약에 두 분 중에 따지면 영수님 같은 포지션이거든요. 막 먹는 걸로 지적질 당하고 저도 막 그런 적이 있단 말이에요. 사회에서. 솔직히 자존심이 상하긴 한데 상대 말이 맞으니까, 그리고 내가 남한테 피해를 끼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치고 하고 하는데 이 두 분은 계속 붙어있는 상태에서 계속 지적질 당하니까 좀 <laughs> 위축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영수님의 잘못된 점은 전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뭐요?
상대 말을 안 들어요.
<laughs> 네. 잘 안 들으시는 것 같아요.
말만 의견을 물어보기만 하지 그걸 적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메뉴 시킬 때도 상대한테 물어봐서 얘기를 했으면 듣던가 아니면 그냥 자기 맘대로 하던가, 처음부터 의견을 물어봐 놓고 자기 머릿속에 이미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본인 생각대로 해버리니까 영숙님이 화가 나죠, 사람이면. 어땠어요? 영숙님 입장이 됐을 때 어떤 것 같아요?
뭔가 소통이 안 되는 기분이 들 것 같고 계속 계속 이런 행동을 한다. 그러면 이 상대한테 기대가 없어질 것 같아요.
영수님이 배려심이 있는데 잘못된 배려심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음식점을 내가 찾아서 데려가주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거기서 음식 먹는 것까지 배려를 해줘야 되는데 <laughs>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약간 이런 게 좀 엇나간 배려 아닌가요? 그러니까 뭔가 살짝 아쉬운. 영수님이 다정하고 화도 안 내시고 준비성 있고 한 거 좋은데 거기서 조금만 더 센스가 있었으면은 이 두 커플은 여행을 잘했을 것 같은데 좀 뭔가 아쉽고, 그리고 영숙님 같은 경우에도 무던한 성격이었으면은 또 달랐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썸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런 게 결이 안 맞는다. 영숙님은 그런 거를 좀 신경 쓰는 타입이고 영수님은 그런 쪽에서는 좀 부족한 타입이고 하다 보니까 계속 지적을 당하게 되는. 근데 이 두 분은 서로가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악의적으로 하는 건 아니니까. 영숙님도 제가 봤을 때 한 10개 말할 것 중에 한두 개만 말하는 거거든요. 많이 참다가.
네, 네.
중요한 거는 이 두 명은 안 맞습니다. <laughs> 영숙님은 좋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제가 봤을 때 영숙님은 절대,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어떨 것 같아요?
화딱지 나죠.
이성으로 전혀 안 보일 것 같나요?
네.
<laughs> 근데 뭐 영숙님은 뭐 잘못된 거 없었나요, 전혀?
그 첫 장면부터 영수님 핸드폰이 로밍이 안 돼가지고 좀 택시 잡는데 애를 먹었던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영수님한테 왜 핸드폰 로밍을 안 했냐 막 뭐라고 타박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안 했어, 아예. 그리고 뭐 거의 대부분 본인이 직접 안 하고 다 영수님한테 시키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영수님은 이걸 다 받아줘요.
보면서 의아한 건 그거긴 하죠. 영수님이 부족하면 영숙님이 하면 되는데 본인이 안 하고 영숙님한테 시키고 이렇게 한다. 그게 영수님이 본인이 자발적으로 하고 싶으니까 내비두는 건지 아니면 진짜 시켜 먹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자기가 주도해서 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 같긴 해요. 그래서 또 이걸 또 만약 영숙님한테 뭐라 하긴 그렇긴 하다. 그 진실을 모르니까 어떤 그게 오갔는지. 영수님이 자발적으로 하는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긴 합니다. 이 두 분의 또 안 맞는 부분, 영수님이 술을 전혀 못 먹는 거, 주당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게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laughs> 상대가 술을 한 잔도 못하면은 좀 호감도가 떨어질 것 같나요?
저는 술을 먹기 때문에 한 잔도 못 먹는다 이러면 좀 호감도가 떨어질 것 같긴 해요.
제가 만약에 못 먹었어요.
그러면 고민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좀 안 맞는 부분이다. 그리고 남자 4호랑 구옥순, 이 커플 어떠세요?
여기는 이혼숙려 캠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이거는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남자 사호님이 착한 것 같아요. 둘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 장면만 보면은 구옥순님이 너무 심해요. 구옥순님이 일부러 히스테리 부리는 것 같아요. 기분 나쁘게 하려고. 보면서 이렇게까지 할 거면 뭐하러 나왔나.
음.
같이 갈 생각은 해야지. 근데 뭐 방송이라서 더 짜증 냈다고 뭐 하긴 하더라고요. 뭐 분량 욕심 때문에. 근데 사실 그것도 자기가 성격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저 사람이랑 내가 짜증 부리고 싸워서 분량을 뽑아낸다는 생각은 본인 성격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여기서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나는솔로 9기 때도 싸웠거든요. 9기 광수님을 가운데 두고선 그때 영숙님인가 하고 이제 경쟁이었단 말이에요. 둘이 기싸움을 엄청 했어요. 저 그때 와 보면서 와 여자들의 기싸움이 진짜 살벌하구나. 남자였으면 벌써 주먹 나갔는데 와 장난 아니었다. 그 생각을 했고 나솔 사계에서도 싸웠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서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본인 성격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근데 두 분이 사귄 것 같지 않나요?
사귀었다가 헤어진 것 같아요.
그쵸?
네.
이해가 진짜 안 되다가 맥주 먹으면서였나? 얘기를 했잖아요. 옛날처럼 대하는 게 싫다. 아예 남처럼 대해달라 한 거 보고서 아 사귀었다 헤어졌구나. 그러면 조금 이해가 되긴 해요. 구옥순님이 차인 거 같죠? 아닌가요?
차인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미련이 있는 것 같아요. 괜히 막 심술 부리고 그러는 게.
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저는 사오님은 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상대에 대해서. 그냥 뭐 좋게 좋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 정도인 것 같은데 구옥순님이 굉장한 원한을 뭔가 갖고 있지 않나. 인터뷰에서도 되게 공격적으로 싫었다 싫었다 막 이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 커플은 남자 사오님은 큰 잘못 안 했다고 생각해요.
음. 지금까지는 잘못 없는 것 같아요.
예. 아니 뭐 남자 사오에 뭐 이런 점이 싫다 싫다 하는데 그런 점들이 그렇게 화를 낼 만한 건 아니에요. 뭐 우유부단하다 뭐 어쩐다 하는데 아니 의견을 얘기해도 안 들어주는데 누가 어떤 사람이 얘기해줘요. 그것도 웃으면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공격적으로 혼자 갔다 올래? 이러면 사실 빈정상하잖아요. 같이 왔는데 그거를 뭐 배려해줘서 혼자 갔다 오라고 말을 했다 하는데 그걸 정말 배려라고 생각하시면 대화를 남들하고 하기 쉽지 않겠다. 그게 어떻게 배려예요? 같이 왔는데. <laughs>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같이 여행을 왔는데 혼자 여행을 갔다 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배려입니까? 그렇잖아요. 그냥 내 승질 내는 거지. 그걸 솔직하게 아 나는 싫어 이렇게 말하든가 배려해줬다고 하는 게 그건 배려일 수가 없어요. 배려면 내가 싫어도 어거지로 가주던가 이게 배려인 거지. 동의하십니까?
네.
여자 입장에서 구옥순님에 대해서 좀 변호해 주실 게 없나요?
변호요?
네. 저는 이제 남자 사원님한테 몰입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저도 몰입이 안 돼요, 구옥순님은.
아 그래요?
<laughs> 변호할 수가 없는데.
만약에 본인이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럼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헤어진 상태인데다가 같이 여행을 간다. 싫긴 하겠죠. 근데 그렇다고 대놓고는 티는 안 낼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상황인데 다시 잘 될 가능성이 있어요?
모르죠, 그건.
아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 썸님이 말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뭐요?
사귀었었던 거라고 얘기하니까 아 그래서 저렇게 악감정이 있구나. 그러니까 좋아한 만큼 미움으로 가는 거지. 22기 영수 영숙님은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끼케야 썸 타다 끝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숙님도 그렇게 그만한 미움은 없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몰입을 안 했으니까. 아 이런 사람인가 보다 이러고서 그냥 마는 건데 구옥순님은 어쨌든 더 잘 알고 하니까 그 좋았던 게 미움으로 바뀐 거지. 근데 이 방송 보면은 왜 차였는지 <laughs> 더 알게 되게 해주지 않나.
네.
개인적으로 제 주관이 뭐냐면 기가 센 사람들이 있어요. 나 기 세다, 뭐 나 안 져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대놓고 티내고 다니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젊었을 때나 통하는 거지. 나이 먹고 기가 세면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음.
누구는 뭐 지고 살고 싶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누구는 기 안 세요. 누구는 자존심 없어요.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는 거지. 나이 먹었는데 그거를 못 빼고 간다? 그럼 점점 주변에 사람이 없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유해져야 된다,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좋은 게 좋은 거다. 적을 만들지 말자. 저도 항상 생각합니다. 갑자기 왜 이런 얘기 왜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다음은 어딘가요?
10기 영수님과 10기 정숙님이요.
아, 잠깐만, 이 얘기 하기 전에 자꾸 너무 대본 같다 그래가지고 좀 스타일을 바꿔봤거든요. 프리스타일로.
그냥 뒤죽박죽 아니
후리스타일, 예, 후리스타일로 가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장점이 뭔가요?
있을까요? 장점은 모르겠어요.
저는 여행을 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가 외국 여행을 많이 못 가봤잖아요. 보면서 와, 유럽 특히 체코를 가보고 싶다, 프라하를 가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싹 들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일본 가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 일본도 그거 보면서 가고 싶지 않았나요?
네. 네.
예, 그거 장점이에요. 나중에 저희도 이제 열심히 해서 가봅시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일본 가신 10기 영수 정숙 커플, 이 커플은 어땠어요?
여기는 좀 어울리는 듯 안 어울리는 듯 한 것 같아요.
그 영수님이 나는솔로 10기 끝나고선 연애를 몇 번 해보셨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사람을 만났다고 들었어요.
20살 차이.
네, 능력이 있으신 건데, 근데 이거 보면서 아, 어떻게 만났구나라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잘 참으시고 웃으면서 하려고 노력을 하고 뭐 발 마사지도 해주고 하는 거 보면 다정한 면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정숙님도 영수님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 저는 보면서 너무 징징거리더라고. 너무 징징거려. 아, 기빨릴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좀 과하긴 하신 것 같아요.
신발 불편한 거 알겠는데 그러면 운동화를 갖고 오시든가요. <laughs> 본인이 좋아서 신어놓고선 옆에 사람한테 계속 그 얘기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그리고 쪼리 사줬잖아. 그럼 쪼리 입고 다니면 되는데 뭐 패션 누가 쳐다본다고 아무도 안 쳐다봐요. 예? 본인의 스타일이라는 건 알겠는데 그럼 조용히 가야 되는데 본인이 선택을 했잖아요. 신발을 안 신는 걸 선택을 했잖아요. 너무 흥분했나요?
좀 진정하세요. 네.
아, 저는 옆에 있으면 짜증나가지고.
말을 천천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옆에 있으면 짜증나서 한마디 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영수님이 참은 거 보고 대단하시다. <laughs> 방송이나 참으셨나? 역으로 생각해보세요. 썸님은 만약에 제가 갔는데 계속 징징거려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혼자 갈 것 같아요.
말도 안 하고 화도 안 내고? 그게 더 무서워요. 더 냉결한 이시네. 그래서 아, 정숙님은 계속 무슨 김치 없다. 그런데도 다 받아주고 해서 다정하시고 영수님이 착하시다. 기본적으로 확실한 거는 영수님은 조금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정숙님한테?
그러니까 이성에 대해서.
네?
그래서 어쨌든 이성이니까 그래도 일말에 그런 생각은 좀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꾸 인터뷰 때마다 저는 전혀 관심 없어요. 저는 뭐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아,
이러거든요. 아무렇지 않지 않다는 거예요.
음, 네.
제가 말했잖아요. 돈에 관심이 없다고 말하고 다니는 사람은 돈에 미친 사람이다. 이게 똑같아요. 본인이 관심이 있으니까 계속 부정하는, 자기 마음을 부정하는 거거든요.
어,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괜히 발을 마사지 해주겠습니까? 뭐 본인이 좋아해서 한다 하지만 저는 절대 안 하거든요. 남의 발을 왜 만져요?
다정하셔서 해주실 수도 있지만 조금은 있다.
관심이?
관심이 아니라 그냥 뭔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약간 그런 마인드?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관심 아닐까요?
아, 그게 관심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 여자랑 잘 돼야겠다 이게 아니라 오픈 마인드?
관심.
뭐 잘 될 수도 있지 이런 정도? 앞에 분들은 마음을 닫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좀 있지 않나. 정숙님은 관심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없는 것 같아요. 관심 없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정숙님은 계속 징징거리는데 영숙님이 다 받아준다.
음,
아, 그리고 막 자꾸 막 수영복 입고 가자 이런 것도 다 음흉한 게 좀 나와요.
음, 음.
수영복 입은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르겠어요. 그 의도가 뭔지.
예고편에서 대판 싸우는 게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차피 안 될 것 같습니다. 싸우는 거 보면은 안 될 사람들이야. 그래서 기대가 안 돼요, 전혀. 이 여행이 끝나서 잘 될 거라는 기대가 전혀 안 돼요.
음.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자 셋, 여자 셋이 있잖아요. 남자들에 대해 각각 좀 평가, 호감도 이런 거 얘기해봐요.
해봐요?
아, 해주세요. 외모 빼고 그냥 누가 제일 낫나.
사오님.
그 다음도 해야 돼요.
왜요? 없는데?
아니, 그래서 비교를 해야 되니까.
10기 영수님.
22기 영수님은 왜요?
뭔가 답답할 것 같아요. <laughs>
잔소리 할 것 같아요? 22기 영숙님처럼?
네.
저는 셋 중에 고르라면 일단은 9기 옥순님하고는 절대 안 갈 것 같고요. 그 사호님도 고민했다 그러잖아요. 업고 돌아갈까? 이 생각했다 하잖아요. 나는 그 9기 옥순님 같은 사람하고 여행했는데 그런다? 나는 그냥 돌아갈 것 같아요. 아니면 각자 다니는가. 서로 교류 안 하고 최소한의 접촉을 한 다음에 그냥 올 것 같아요. 말도 안 섞고. 10기 정숙님은 아, 징징대는 거 짜증나긴 하는데 그냥 받아주고 저녁에 술 한잔 먹고 풀고 아, 좀 그만 좀 하세요 이러면서 그냥 같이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그나마 제일 괜찮은 건 22기 영숙님인 것 같긴 한데, 아, 저 스타일 보면은 22기 영숙님처럼 저도 잔소리 계속 먹을 것 같기도 해서. <laughs> 근데 그분은 그나마 그래도 이성적으로 납득이 가니까 한번 욕 먹고 다음에부터 조심하면 되잖아요. 그런 마인드. 아, 그리고 저희가 이게 나는 솔로도 나는 솔로인데 얼마 전에 승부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그거 진짜 재밌습니다, 여러분. 재밌나요? 여자 입장에서.
네, 재밌었어요.
그쵸. 바둑 하나도 모르는데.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 조훈현, 이창호 이름만 알았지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에 그걸 제가 막 즐긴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도 재밌었다. 그래서 저희가 영화 리뷰도 해볼까 고민을 했는데 그런 영화들은 전혀 생뚱맞잖아요. 지금 우리 채널 컨셉이랑. 그래서 우리는 약간 연애 영화? 연애 요소가 있는 로맨틱 코미디나 이런 장르들의 영화들이, 그런 영화에 대해서 둘이 보고서 리뷰해주고 사람들한테 추천해주고 그런 거 어떤가. 그거에 대해서 의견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좀 꼭 눌러주세요. 댓글에서 피드백 받아서 조금씩 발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자요.
아!